안녕하세요. 제1회 아시안탑밴드 최종 라운드 MC를 맡은 자이로입니다. 네, 글로벌 파워 뮤지션 발굴 프로젝트 아시안탑밴드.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로 파이널 라운드에 출전할 밴드가 결정되는 날입니다. 최종 라운드는 각 팀당 두 개의 곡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1차 무대는 커버곡 미션, 2차 무대는 본인 밴드곡 미션, 두 번의 경연 점수를 합산해 최종 1위가 결정되는데요. 심사위원 점수 100점씩, 국민 랜선 심사위원 점수 10점씩, 각 무대당 총 880점 만점으로 진행됩니다. 네, 오늘 공정한 심사를 도와주실 심사위원 그리고 국민 랜선 심사위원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이십니까? 심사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심사위원 네 분도 굉장히 떨리실 것 같은데요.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심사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최종 라운드에는 올라온 5팀에게는 우승과 상관없이 광주MBC 난장의 출연 기회와 아시아 8개국 음악 프로그램 및 페스티벌 출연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럼 최종 라운드에 진출한 영광의 주인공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몽환적인 음악으로 심사위원들의 귀를 사로잡은 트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밴드 트리스입니다.
오늘 무대에서 뭐 비장의 무기 같은 게 있을까요?
최종 경연인 만큼 기교는 따로 없고요. 저희 음악이 비장의 무기입니다.
다음은 경연 무대마다 극찬을 받은 밴드죠. 406호 프로젝트입니다.
안녕하세요. 406호프로젝트입니다. 있습니다.
자, 다음은 완벽한 무대 매너를 가진 밴드죠. 3번 스트릿건즈입니다. 다음은 1라운드 1위에 빛나는 W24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W24입니다.
다음은 지난 2라운드에서 한 편의 대하 드라마를 썼다라는 평가를 받은 루아멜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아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분들이 어떤 무대를 준비했을지 끝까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생명의 땅, 으뜸 전남에서 펼쳐지고 있는 아시안탑밴드 최종 라운드 지금 시작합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과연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심사위원분들 점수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심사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점수 집계가 끝났습니다. 과연 1번 트리스는 어떤 점수를 받았는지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 점수 지금 공개합니다.
총 558점으로 현재 1위입니다.
숫자가 큰 거 보니까 이 정도면 황송한 점수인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분들은 어떻게 들었을지 궁금하네요. 심사위원분들 점수 눌러주세요. 406호 프로젝트만의 설렘 가득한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혹시 이번 무대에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어쩌면 마지막 공연이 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최대한 저희 스타일대로 좀 즐기자라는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
네, 살짝 설렌 게 아니라 무척 설렜던 것 같은데요.
네, 네.
무척 설렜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심사위원분들의 심사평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406호 프로젝트는 어떤 점수를 받았을지, 또 순위가 바뀌었을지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 점수 지금 공개합니다. 총 653점으로 현재 1위입니다. 어떻게 이제 순위에 만족하시는지?
네, 만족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1위인 거니까요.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사 문화도시 나주에서 펼쳐지고 있는 아시안탑밴드, 다음은 스트릿건즈의 무대 함께 보시죠. 과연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분들은 어떻게 들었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심사위원분들 점수 눌러주세요. 심사위원분들의 심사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순위가 너무 궁금한데요. 과연 3번 스트릿건즈는 어떤 점수를 받았을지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 점수 지금 공개합니다. 총 627점으로 현재 2위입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2위이신데 어떻게 소감 한 말씀?
뭐 요즘같이 공연도 없는 시기에 무대 위에 오를 수 있다는 거 자체가 또 이렇게 즐거운 일 아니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늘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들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심사위원분들 점수 눌러주세요. 그러면 심사위원분들의 심사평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4번 W24는 어떤 점수를 받았을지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 점수 지금 공개합니다. 총 774점으로 현재 1위입니다.